자, 후반 9홀 시작해 보겠습니다. 8월 말이라 팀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9홀 끝나고 바로바로 연결돼서 나가야 돼가지고 캔맥주 한 캔씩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후반 10번 홀. 자, 파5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다 해저드가 되어 있고 433m, 비교적 약간 짧은 홀이었습니다. 파5 치고는. 그래서 티샷 하고 이제 세컨에 요 보면은 벙커 지점이 있는데 벙커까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세컨에 벙커 앞에서 이제 세컨 샷을 치고 그린 근처까지, 규호 프로도 여기서 치고 그린 근처까지 가서 규원 벙커에 들어갔네요. 자, 벙커샷, nice out. 예, 잘 올렸습니다. 자, 민상훈 프로는 한 30m 정도 어프로치를 해봅니다. 근처까지 잘 올려서 나이스 어프로치를 합니다. 자, 임규호 프로 버디 try. 자, 멀리서 한번 쳐봤는데, 자, 잘 붙여서 파로 마무리하고, 자, 우리 이준희 형님도 버디 try 합니다. 나이스. 많이 지나치네요. 자, 우리 민상훈 프로는 잘 붙여서 이제 버디 한번 노려봅니다. 나이스 버디. 전반 1번 홀도 버디로 시작하고 후반 1번 홀도 버디로 시작합니다. 자, 여기는 11번 홀 파4 315m. 여기도 비교적 좀 짧은 홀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왼쪽에 조금 해저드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티샷을 하고 약간 왼쪽 가긴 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임규호 프로는 힘차게 드라이브 쳤습니다. 이준희 형님 세컨. 아우, 온몸을 돌려서 잘 치고 나갑니다. 자, 그래서 세컨 shot. Nice. 규호 프로도 세컨. 역시 divot을 잘 냅니다. 버디 한번 치는데, 아우, 이번에도 조금 지나치네요. 이준희 형님도 버디 try. 아유, 아깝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규호 프로도 버디를 하는데, 이것도 붙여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번에는 12번 홀 파4홀입니다. 여기도 303m로 돼 있어서 비교적 짧은데 아마 임규호 프로가 이날 뒷바람이 불어서 one on을 노리려고 한번 시원하게 한번 쳐봤습니다. 그에 비해 우리 민상훈 프로는 유틸리티로 티샷을 하고 여기는 힘차게 쳐봤습니다. 잘 맞았는데요. 자, 이준희 형님 여기서 70m. Nice, nice on. 자, 민상훈 프로도 같은 지점에서 70m. 아깝게 그린 앞에 빠졌네요. 그린 앞 벙커에 빠졌습니다. 여기서 한 20m 벙커샷 한번 보겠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조금 컸네요. 자, 그래도 서로 버디를 한번 노려보는데, 자, 붙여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 이준희 형님도, 버디 try가 깃대 맞고 나옵니다. 민상원 프로도 버디 try를 놓쳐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규호 프로 나이스 파. 자, 이번에는 파3입니다. 13번 홀 파3 164m인데 이날 조금 티 박스가 앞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145m 쳤습니다. 좀 맞바람이 있고 해가지고 다들 클럽을 7번, 8번, 6번 나눠서, 자, 규호 프로는 좀 짧아가지고 어프로치 했는데 어프로치 좀 짧았습니다. 여기 파 try인데, 아깝게 파를 놓칩니다. 우리 임교 프로도 파 try, 아깝게 놓쳐서 보기합니다. 저는 파 try. 이제 문제의 민상원 프로 또 붙여서 또 버디로 마무리합니다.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인사 한번 해.
자, 여기는 14번 홀 파4 332m입니다. 저희 이제 오후 들으면서 바람이 꽤 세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면서 한 12번 홀 이때까지는 한 클럽을 잡았는데 13, 14 가면서 두 클럽, 두 클럽 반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자, 힘차게 드라이브 쳐보고 나이스. 저도 한번 드라이브 쳐봅니다. 자, 목이 아픈 관계로 피니시를 다 못하죠. 자, 세컨 쳐보고, 자, 이준희 형님 버디 try를 한번 해봅니다. 공이 미끄러져 오네요. 많이 갑니다. 자, 민상원 프로 다시 버디 한번 노려봅니다. 아깝게 파로.
오르막이.
자, 다시 한번 파를 한번 노려봅니다. 우리 이준희 형님 파로 마무리합니다. 규호 프로도 파로 마무리하고. 자, 여기는 이제 15번 홀 파5입니다. 여기 파5도 약간 오른쪽 dogleg입니다. 그래서 왼쪽에다가 티샷을 해놓고, 자, 467m 파5홀입니다. 자, 잘 쳤습니다. 우리 규호 프로도 시원하게 한번 티샷 해보고, 제가 또 나왔네요. 연습 스윙은 피니시까지 잘 되는 것 같은데, 자, 본 스윙 한번 보겠습니다. 아, 본스윙 할 때 피니시가 조금 끊어지네요. 역시 목이 아프다 보니까 끝까지 돌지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세컨 지점인데 오른쪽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왼쪽을 좀 보고 쳐야 됩니다. 갈대가 움직이는 거 보니까 바람이 꽤 많이 붑니다.
Nice. 자, 여기서 105m 정도 됐던 지점이었습니다. 조금 오버됐네요. 자, 어프로치에서 잘 떨어뜨렸습니다. Nice. 어유, 또 스쳐서 지나가네요. 자, 버디를 할 수 있는지. 아, 파로 마무리합니다. 규호 프로. 아, 아쉽습니다. 자, 민상원 프로. 4on에 one putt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자 퍼터를 쓰네요. 아이고, 민상원 프로 오늘 퍼팅 감이 좋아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는 16번 홀 파4입니다. 여기는 맞바람이 불면서 약간 후바람성 맞바람입니다. 예, 여기서도 한번 티샷을 해보고, 예, 오른쪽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해저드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다음 nice good shot. 자, second shot 지점입니다. 여기서 한 120m 정도 됐거든요. 역시 임규호 프로 divot을 많이 내네요. 자, 어프로치해서 아유, 조금 덜 맞아서 짧았네요. 자, 규호 프로 버디 한번 노려봅니다. Nice. 아, 또 맞고 나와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우리 준이 형님도 파 try. Nice 파. 과감하게 넣네요. 자, 저도 오랜만에 저 뒤에서 어프로치 한번 해서 nice. Nice. 저도 붙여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는 17번 홀 파3입니다. 여기는 145m 정도 됐거든요. 근데 맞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저희가 클럽을 한 클럽 반 정도 보고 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일랜드 그린이라 아무래도 거리감에 대해서 잘 맞히셔야 됩니다. 맞바람 부는 날 거리감 맞추기도 굉장히 어렵죠. 민프로 빠졌는데 아, 벙커샷을 깠습니다. 그린 오버했습니다. 규호프로는 멀리서 버디 try를 하는데 nice, nice touch. 거리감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기 try인데 아이고, 아깝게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여기는 nice 파.
파.
아, two putt 파. 여기도 주니어님도 nice 파. 좋습니다. 저도 파 try입니다. 파를 할 수 있을지. 아, nice 파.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홀 18번 홀 파4 386m 오른쪽 dogleg인데요. 여기가 제가 봤을 땐 제일 어려웠던 홀 같습니다. 왜냐하면 맞바람도 엄청 심하게 불고 아무래도 티 박스가 오른쪽에 있어서 약간 dogleg성처럼 보였거든요. 그래서 해저드를 넘기는 것도 좀 어려워 보였고, 근데 거리상은 다 넘어가는데 이게 맞바람이 심하게 불다 보니까 약간 드라이브 칠 때 좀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페어웨이를 보고서 약간 푸시로 맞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컨 지점인데 세컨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좀 많이 남더라고요. 보통 한 170에서 190 사이가 세컨이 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세컨에 우드 쳐가지고 그린을 올려가지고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여기서 어프로치에서 잘 붙였습니다. 자, 민상원 프로 버디가 마지막도 나오는지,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이준희 형님 파로 파 못하고 보기로 마무리하고, 임규호 프로도 파, 나이스 파, 3on 어프로치 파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운 라운딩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18홀을 맞춰봅니다. 오늘 유니아일랜드 아주 한여름에 그래도 조금 가성비 좋게 한번 저희가 쳐봤는데, 코스 상태는 아직은 여름에 우기가 많아서 습도도 많고 비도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양잔디 골프장들이 좀 잔디가 상하고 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유니아일랜드도 마찬가지로 약간 그렇게 많이 상했기 때문에 티 박스 같은 경우는 잔디가 좀 듬성듬성 있는 편이고, 페어웨이는 그래도 조금 잔디가 많이 있는데 중간중간에 약간 수리지처럼 잔디 죽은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날 그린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린 빠르기도 엄청 빨랐고, 그린의 밀도나 잔디 깎아놓은 것들, 저희가 12시 반인가 티를 쳤는데 오후로 갈수록 바람이 불어가지고 많이 고전했습니다. 유니아일랜드 좀 서울에서 멀고 길이 좀 안 좋아서 국도를 많이 타가지고 좀 많이 들어오는데 1박 2일 정도 오는 거를 추천합니다. 여기 보니까 골프텔도 요즘에 새로 져가지고 최신식으로 잘 졌기 때문에 여기서 플레이하고 저녁에 간단히 술도 한잔 마시고, 여기는 그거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다들 1박 2일로 와서 한번 라운드를 즐겨보십시오. 감사합니다.